안녕하세요. 영동상촌농원입니다. 이제 전지 전정하기 전에 어, 우리 제 구독자분들에게 인사 한번 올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본격적으로 유튜브를 시작한 지가 한 달 정도 됐는데 지금 구독자가 천이백오십 명 정도 되었어요. 그래서 저희 구독자 시청자분들에게 인사 한번 올리겠습니다. 정말 정말 고맙습니다. 앞으로 더 좋은 영상으로 어, 보답하겠습니다. 네, 이제 전지 시작해 보겠습니다. 제가 사과농사를 지, 지은 지가 팔 년 차인데 어, 지금까지는 어, 그냥 전지 가위로 계속했어요. 그래 이제 좀 뭐 저는 그렇게 힘들다고는 생각 안 했는데 어, 얼마 전에 영동군에서 어, 이거 리튬 배터리로 하는 그 저 전지 가위를 어, 선물을 받았어요. 그냥 다 무료로 하나씩 나눠 주더라고요. 어, 이게 가격대가 한 삼십만 원대라는데 아이, 아이삭인가 아임삭인가 그건데 국산치고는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오전에 해봤는데 전지가위로 하는 것보다는 확실히 편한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한번 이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제 지금까지는 소금전정 다른 영상을 제가 많이 만들어서 올렸잖아요. 그런데 이제 마지막으로 이 척지에서 결과지, 결과지, 결과지를 이제 확보하면서 결과지를 젊게 하는 방법. 어, 젊은 척지에 결과지에 달아야지 사과가, 어, 품질이 좋아요. 그래서 이제 좀 노쇠한 가지, 늙은 가지 이런 거는 좀 교체를 해줘야 돼요. 한번 자르면은 다시 여기서 나기 때문에 교체가 돼요. 거의 뭐 또 새로 가느다란 그런 게 나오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새로 또 오늘 받고, 이제 좋은 결과지는 이제 그냥 내두고요. 그리고 교체 작업을 이제 해 주시는 게 좋아요. 이 결과지를 자꾸 젊게 만드는 거죠. 젊게. 젊게 만들어야지 이게 그 품질이 좋고 좋은 사과가 나와요. 그래서 오늘은 이 좀 속는 그런 전지법을 설명을 드릴게요. 이 굵은 가지, 그러니까 요런 장가지 요런 것만 두고 좀 굵다 생각하는 거는 자르면은 이 부사 같은 경우는 잘 나와요. 이게 가지가 올해 이렇게 잘라도 뭐 그루터기를 조금씩 내두니까 거의 다 나오거든요. 그러면 또 올해 거기 결과지가 돼서 내년에 이제 또 사과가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가는 가지, 가는 가지만 두고 이렇게 전지를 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하늘 하늘 하나 한 가지만 두고 이제 걷어들이는 것도 해야 되고, 그래 이렇게 꽃눈이 아닌 거는 이제 끝에만 살짝 절단해 주면은 안쪽에서 또 이제 저게 생기고, 그렇게 해서 이렇게 하늘하늘한 가지만 두고, 이렇게 굵은 가지, 좀 노쇠한 가지는 절단을 해 주는 거예요. 그래 가지고 이제 젊은 가지가 새로 나오게끔 그렇게 하는 거죠. 이제 척지가 이제 없을 때는 좀 굵은 가지도 둬야 되는데, 이제 척지가 많이 확보된 상태에서는 이렇게 굵은 가지는 무조건 짜, 저 같은 경우는 잘라요. 잘라서 새로 받고, 지금 있는 가지로만 이제 오래 달면 되니까 이렇게 하고 있어요, 전지를. 그래서 이게 반복을, 반복하는 그런 작업이죠. 이렇게 해서 어, 햇빛 투과도 좋게 하고 바람도 잘 통하게 하고, 그리고 또 이제 어, 방제할 때 약이 잘 들어가겠죠, 이렇게 하면은. 그래서 이런 전지를 하는 거예요. 오늘 핵심은 요 전지를 하면서 이제 굵은 가지 척지, 척지 교체 전정이죠. 그러니까 올해 이제 이래 자른 부위에서 다 새로 나오거든요. 그러면 이제 그거를 이제 내년에는 결과지로 이제 활용을 하는 거죠. 이렇게 이 작업을 오늘, 오늘은 이제 저도 마무리 작업이에요. 이게 하루 이틀이면 아마 전지가 끝날 거예요. 이렇게 하면은 이거는 좀 디테일하게 좀 하는 거죠. 무조건 뭐 굵은 가지는 자른다고 생각하면 돼요. 근데 거기에 그 척지에 이제 결과지가 좋은 결과지가 없을 때는 당연히 이제 좀 굵은 것도 가지고 가야 되겠죠. 다 자르면은 안 되니까 올해는 이제 수확을 하고, 그렇게 이제 내년에 이제 자르고 다시 교체하고. 그래서 노쇠한 가지는, 오래된 가지는 무조건 잘라줘야 돼요. 그래야지 좋은 사과가 달려요. 이런 식으로 하늘 하나 하늘 하늘한 가지만 있게끔 이렇게 하면은 공기도 잘 들어가고, 가지가 항상 젊게 가야 돼요. 젊게 가지를 젊게 만들어야지 농사를 잘하는 거예요. 계속 해년 해년 이런 식으로 해서 교체를 해주는 거죠. 굵은 가지는 자르고 가는 가지는 이제 계속 유지를 하고, 또 그게 이제 일 년, 이 년 지나면은 또 굵어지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또, 또 이제 그때 자르고, 지금 잘랐던 부위에서 또 나면은 그거 유인해 가지고 결과지로 만들고, 그런 식으로, 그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이 작업 이제 뭐 내일이나 이래 끝날 것 같아요. 저도 이거 이제 다음에는 영상을 제가 어, 사과나무 십이, 십이 관리 그 일 년 동안에 제가 이제 사과 농사를 지면서 들어가는 그 모든 걸 한번 이제 펼쳐 놓고 영상을 만들려고 그래요. 어, 내일이나 모레 정도 계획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때 한번 영상 올리면 보세요. 웃거름, 웃거름, 어, 뭐를 주는지, 밑거름은 뭘 주는지, 어, 밑, 밑거름 주는 시기는 언제인지, 그런 걸 종합적으로 다 다루려고 그래요. 한 영상에. 그래가지고 좀 도움이 되게끔 그렇게 하려고 그래요. 한번 내일이나 모레 한번 만들어서 올릴게요. 그렇게 요렇게 이제 계속 이런 작업은 뭐 금방 해요. 이건 시간이 많이 안 걸리고, 요런 가지는 굵은데 올해만 이제 수확을 하고 내년에 이제 교체 작업을 해야죠. 다른 데 이제 저기 나오면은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그래서 요 나무 같은 경우 요런 거는 이제 세력이 약한 거예요. 약하니까 이 장가지가 많잖아요. 꽃눈이 너무 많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세력이 약한 거니까 더 가감하게 전지를 해야 되겠죠. 이렇게 가지가 많으면 안 돼요. 기부 쪽에 붙은 거 이런 거 다 잘라주고, 안 그래도 세력이 약한데 이 장가지가 너무 많으면은 사과도 안 굵고 품질도 안 좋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줄여주는 거죠. 이제 이러면은 적과할 때도 좋고 꽃눈 확보, 꽃눈을 적당하게 확보하는 그런 전지도 되고, 이제 많이 이렇게 잘라주면 세력도 유지가 되고, 그래서 이런 작업을 어, 잘 하셔야 돼요. 이게 세력이 약한 나무는 눈과 눈 사이가 쪼밀쪼밀해요. 쪼밀쪼밀 해가지고 이 전지가위 이거를 제가 처음 사용하는 거라 가지고 막 너무 빨리 저 스위치를 놓으니까 이게 <laughs> 소리가 그러네요. 이것도 세력이 약한 거죠. 저는 세력을 항상 좀 약하게 가져간다 했잖아요. 이제 뭐 대가를 만드는 게 아니기 때문에 꽃눈 확보를 최우선으로 하고 맛있는 사과를 생산하기 위해서 세력을 좀 약하게 가요. 그러니까 항상 꽃눈은 너무 많아요. 지금 날이 따뜻해지니까 이 꽃눈들이 약간씩 부풀어 오르고 있어요. 어, 이 사과나무, 사과나무 꽃눈은 겨울에 추울 때도 이게 성장을 해요. 어, 가을보다는 지금 많이 이게 부풀어 올랐어요, 꽃눈이. 그래서 이제 따뜻해지만 이게 금방 이제 아마 얼마 안 남았잖아요. 이제 삼월이니까 이제 조금만 있으면은 꽃눈이 이제 싹이 이제 나올 거예요.
일단 이 기부 쪽은 좀 깔끔하게 항상 하셔야 되고, 오늘은 이거 늙은 약간 노쇠한 가지, 좀 굵은 가지를 잘라주면서 젊은 가지로 교체하는 그런, 그런 전지법이에요. 그걸 염두에 두고 이제 전지를 하는 거죠. 그러면 깔끔하, 깔끔하면서 이제 이것도 세력이 약한 것도 이렇게 많이 하면은 세력도 살아나고, 이, 이런 경우는 또 시비도 세력이 약한 건 좀 많이 해야 되겠죠. 많이 해서 이제 힘을 실어주고, 세력이 약한 가지는, 아니, 세력이 좋은 나무는 이제 전지도 조금 더, 어, 조금 해야 되고, 전지를 또 강전지를 하면은 세력 센 게 계속 세력이 세지기 때문에 안 되겠죠. 그리고 거름도 거의 시비를 무시비 위주로 하고, 세력 센 거는 전지를 약하게 하고, 그래서 사과를 많이 달고, 그러면은 다 되는 거죠. 세력이 이제 안정이 되는 거죠. 한마디로 안정화를 시키는 거죠. 그런 식으로 항상 세력이 센 거는 또 센 대로 사과 관리를, 사과나무 관리를 해줘야 되고, 세력이 약한 거는 또 세력이 약한 그런, 그런 나무는 또 그렇게 약한 나무대로 또 관리하는 방법이 다르, 다르게 그렇게 하셔야 돼. 그래야지만 사과 농사를 잘하는 거예요. 이게 편하긴 편하네요. 예, 조금 무거워서 그런데 뭐 이 정도면 뭐 쓸만하네요. 배터리도 세 개나 들어있고, 그러니까 오전에 해보니까 배터리 두 개는 안 썼고 하나 반 정도 쓴 것 같아요. 그래서 점심 때 또 충전시켜 놓고 그렇게 가져왔어요. 내일 이제 이 사과밭 끝나면은 저도 전지가 끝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사과나무 또 보식할 때 있으면은 보식도 하고 이제 그런 일을 해야 되겠죠. 이제 본격적으로 사과 농사가 바빠지는 그런 철이죠. 그래, 오늘은 저 이 척지 결과지 관리법, 결과지가 약간 노쇠한 결과지는 어, 젊은 가지로 교체해 주기 위해서 굵은 가지는 없애고 이제 새로운 가지를 받으려는 그런 전지법, 그것도 이제 머릿속으로 생각을 하셔가지고 전지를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바짝 자르지 말고 항상 그루터기는 일정하게 조금씩은 둬야지 좋겠죠. 그래야지 항상, 어, 결과지를 많이 확보해야지, 어, 나중에 선택권이 있잖아요. 근데 아예 결과지가 없고 그러면은 선택할 방법도 없고 그냥 안 좋은데 달리도 막 달아야 되고 그러기 때문에 항상 결과지 확보만 잘해도 농사가 어느 정도 어, 성공을 한 거죠. 일단은 아무리 열심히 했는데 이게 결과지가 없고 그러면은 뭐 다른 방법이 없잖아요. 열매가 적게 달리면, 너무 적게 달리면. 그래서 오늘은 결과지 확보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어요. 내일이나 모레 제가 사과나무 시비 총정리, 어떤 제가 거름을 주고 주는 시기, 뭐 시비량, 뭐 종합적으로 한번 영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간단하게 한번 영상 한번 올렸어요. 예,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